E-GMP, 조금은 어렵게 느껴지시나요? 이지엠피란 Electric Global Modular Platform의 줄임말로 쉽게 말해 현대자동차 전기차의 뼈대이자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그럼 지금부터 이지엠피의 매력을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. 전기차에 딱 맞는 구조로 설계된 이지엠피의 수많은 장점 중 대표적인 것은 바닥을 평평하게 만들 수 있다는 점인데요. 덕분에 내연기관 차량과 달리 엔진이나 변속기, 연료 탱크의 공간을 줄일 수 있어 새로운 실내외 디자인이 가능합니다. 전기차에는 구동을 담당하는 피이, 즉 Power Electric System이 있는데요. 이 시스템에 들어있는 주요 부품을 하나로 통합해서 내부 공간은 더 넓어지고 무게는 가벼워졌습니다. 여기에 더해 성능을 높이면서 에너지 손실은 낮춰 효율성까지 무척 좋아졌죠. 전기차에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충전 시스템이란 거 알고 계시죠? 이지엠피에는 세계 최초로 사백 볼트 고속 충전과 팔백 볼트 초고속 충전이 모두 가능한 멀티 급속 충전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. 초고속 충전 시에는 단 십팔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죠. 지금까지 전기차는 외부에서 차량 내부로 충전만 가능했지만 이지엠피는 별도의 추가 장치 없이 이백이십 볼트의 일반 전원을 외부로 공급할 수 있는 브이투엘 기능도 탑재했습니다. 이 기능 덕분에 마치 커다란 보조 배터리 역할까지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. 야외에서 노트북, 조명기구 등 가전제품 사용은 기본이고 약 삼 점 오 킬로와트의 전력 공급까지 가능합니다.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신다고요? 전자제품으로 바꾸어 말씀드리면 무려 십칠 평형 에어컨과 오십오 인치 티비를 동시에 켜고 약 스물네 시간가량이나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. 마지막으로 다중 골격 구조와 알루미늄 압출재를 적용해 승객과 배터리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도록 꼼꼼하게 설계했습니다. 이렇게 넓고 자유로운 공간은 물론 성능까지도 뛰어난 E-GMP. 여기에 브이투엘 기능까지 사용할 수 있다니 정말 장점이 많은 플랫폼이죠. 지금까지 현대자동차의 이브이 전용 플랫폼 이지엠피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. 전기차 시대에 카 라이프의 기준을 새롭게 제시하는 E-GMP 어떠셨나요? 앞으로 더욱 발전해 나갈 이지엠피의 모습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